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다르고에서 나온 스페이스워 레고 스타워즈 짝퉁 제품이고요. 867C라고 되어 있는데 타이파이터 조종사입니다. 타이파이터 조종사인데요. 뒤에 보이는 타이파이터에 들어있는 보시면 제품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 그거 이제 하나만 갖다 빼서 만든 거고요. 총 8개의 시리즈가 있습니다. 괜찮은 것도 있고 별로인 것도 있고 뭐 갖다 갖다 하는데 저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레고에 없던 무기들만 갖다 갖다 끼워 놓은 것 같고, 자, 요거 같은 경우는 8개 다 모으시면 블록에 하나둘씩 들어있어서 이렇게 만드실 수 있는 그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어떤 제품인지 한번 만들어 보고 정품이랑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요거 설명서는 뭐, 자, 중복으로 들어있으니까 빼버리고 카드 한 장 들어있는데, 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파이터 조종사가 영화에서 이번에 나오긴 했는데 뭐 그냥 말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고 그냥 조종하고 있는 것만 나오긴 하고요. 저항군에서 한번 그 타이파이터를 타고 탈출하는 그 얘기가 나오는데 그거는 뭐 영화 보시면 아실 거고요. 자, 보도록 합시다. 짠, 짜자잔, 짠, 팔 끼워 줍시다. 자, 정품 같은 경우는 뭐 다 끼어 있죠. 끼어 있는데 모자만 끼우면 되는데, 아, 상체 자체는 구불돼 있구나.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프린팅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얼굴 인상 쓰고 계시고, 자, 저항군, 자, 퍼스트 오더의 그 타이파일럿 조종사인데 그 제국군의 그 잔당들이 모여서 따로 하는데 그 세력이 꽤 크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정품이랑 뛰어서 비교해 봅시다. 자, 비교해 보시면, 자, 몸통 프린팅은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은데 역시나 얼굴이 조금 저 블록 자체가 좀 안 좋은 것 같고 좀 그렇게 되어 있고요. 몸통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뒤쪽은 뭐, 어이구, 얘는 뒤까지 다 돼 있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헷갈려. 자, 갔다가 얼굴 이걸 끼워주시면 되는데 얼굴은 많이 좀 실망스러운. 얘네들 저 <laughs> 이번 거 보니까 하체 그 목 아래 부분은 괜찮은데요. 목 위쪽 얼굴부터 그 마스크 쪽 그쪽들은 좀 개판인 것 같더라고요. 자, 그걸 감안해 보시고요. 자, 총도 그냥 무기 같은 거 큰 거 원래 정품에는 그냥 요거만 하나 끼고 있죠. 이번에 요거만 하나 끼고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결정적으로 그게 없네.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없어진 줄 알았다. 자, 정품에 보시면 요게 붙어 있는데 요거는 따로 떨어져 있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자, 이거 무슨 저기 산소 마스크 그런 식으로 여기 밑에다가 끼워서 얼굴을 빼고 해야겠다. 정품은 여기 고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안 들어가. 넣기도 힘들어. 들어가 주세요. 안 들어가요. 쑥 들어가 주시면 안 될까요? 자, 이렇게 내려와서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냐. 자, 뭐 잘 밀어 넣으니까 들어갔는데요. 정품은 여기 아까 보셨, 붙어 있고요. 정품은 여기 좀 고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그냥 플라스틱으로 밑에다가 끼우는 방식으로 만들었고요. 자, 이렇게 하셔서, 자, 가져다가 이렇게 끼워 주시면 뭔가 좀 산소 마스크 같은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뭐 무기 뭐 그냥 마저 끼웁시다. 있는 대로 끼워서, 자, 이런 피스톨이 발사, 총이 발사되다니. 자, 잘 안 들어가. 자, 이렇게 하신 거 여기다가 들어서 손에다가 껴주시면 또 빠지네요. 아, 힘들어. <laughs> 하나 끼면 하나 빠지고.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몸통만 받고, 자, 얼굴 쪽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거랑 비교해 보시면, 예, 프린팅 차이가 많이 나죠. 자, 플라스틱 자체가 안 좋은 거니까, 예, SY나 데쿨에서 나와야지 제대로 나오는 것 같고, 자, 요건 뭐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카일로 렌이나 뭐 비비파 같은 경우는 좀 잘 나온 것 같은데, 뭐 다른 제품 같은 경우는 조금 뭐 실망스러운 것도 있는 것 같고, 자, 이렇게 돼 있어서 원래 저 제품에 똑같은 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 제품에 하나만 갖다 만들었고요. 자, 피스가 이렇게 몇 개가 남았는데 요건 나중에 그 밀레니엄 팔콘하고 타이파이터 작은 거 만들 때 사용하시는 블록 되겠습니다. 그건 나중에 또 소개시켜 드릴 텐데, 이런 제품도 있다 알아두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하고 추천하시면 보스가 함께 할 것입니다.